요즘 여기에 많이 올라오더라?
띵킹님 요즘 클립 라이트에서 반응 좋잖아요.
네.
조회수도 잘 나오고.
용.
기분이 어떠세요?
이 띵킹이의 죄송합니다가 더 잘 나오는디? 8.1만 회?
안녕하세요. 저는 우왁굳 고정 멤버 띵킹입니다. 사과드립니다.
아, 무시당했다.
아, 무시. <laughs> 아니, 클립라이트님 보고 계셨어요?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그 클립라이트가 이제 성장하려고 하는 그 알을 깨고 나오는 그 높다.
개소리야.
최소 이제 내가 얘기하고 이게 5.1만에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.
말이지.
그리고 요거는 이게 이걸 뒤에 없어야 돼. 81회 정도 돼야 돼 이게.
뭐 별일 없으세요?
네.
네.
없어요.
제 방송 요즘에 안 보시는 거 아니죠? 와! 지르는 거 봐. <laughs> 구독자가 어떻게 되시죠?
네, 지금 38만 5천 명 약간 넘었습니다.
아, 38만. 거의 스트리머가 됐어요, 이제. 와, 6.5만 회? 개지는데? <laughs> 여기 거의 레게노인데요?